NC 이천오백 충전하는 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섯 개까지 가능합니다. 여섯 개까지 다 꼽을까요? 자, 후지츠 충전기와 네오챔프 충전기를 결합했습니다. C H A R G E, 이게 충전 기능입니다. 자, 다이얼로 차지를 선택하시고요. 충전하시고, 자, 스타트 누르면 충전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용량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용량, 충전 용량은 눌러서 천팔백, 천구백, 이천백, 이천이백, 이천사백, 이천오백, 이천오백 암페어. 야, 그리고 백 밀리암페어, 저압, 그리고 고압 이천오백 암페어. 자, 이거는 천오백 암페어입니다. 이것도 엄청 빠르다고 저희가 생각하고 쓰고 있잖아요. 예, 천오백인데 얘는 이천오백까지 가능함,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배터리 용량까지 커트할 수가 있어요. 이거 많이들 원하시는 기능이죠. 그러니까 내, 나는 일 점 오 볼트까지만 하고 끝낼 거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 타이머 설정이 가능한데 뭐 의미가 있나 싶어요. 좋죠? 자, 스텝 차지, 이거는 뭐냐면 단계별로 차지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많이 넣어주다가 용량이 커질수록 배터리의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배터리가 충전된 전압을 좀 낮춰주겠다, 그냥 똑똑하게 해보겠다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 뭔 소리냐, 나는 이빠이 밀어가지고 빨리 충전할 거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자, 이게 오 퍼센트 하고 저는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하면 이, 야, 각 셀별로 여섯 개 셀별로 자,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배터리 성능 상태, 야, 보셨어요? 바로바로 일 점 오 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자, 삐리리 띠리리, 야, 이렇게 안내 메시지가 오네요. 일 번 배터리는 충전이 완료됐다, 일 점 오 볼트로. 그죠? 그래서 깜빡깜빡거리는 녀석들은 충전이 되고 있는 애고, 얘는 충전이 안 되는 겁니다. 끝났어요. 야, 그러니까 뭐 다 같이 밀어주는 게 아니라 각 셀별로 똑똑하게 인식해서 충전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일 점 오 볼트까지 다시 맞춰졌네요. 끝난 겁니다. 나 일 점 오 볼트로 맞출 거야. 딱 끝. 그죠? 나머지 보세요. 일 점 삼 볼트였는데 일 점 오 볼트 엄청 빠릅니다. 진짜 일 분 지났는데 대박입니다. 제가 볼 때는 충전 속도 엄청 빠르고, 그 다음에 방전 기능에 리프레시 기능까지, 그리고 배터리 길들이기, 모터 길들이기, 그러니까 모터런, 그 다음에 유에스비까지. 야, 물건입니다. 예.